지난 한 주간 여러 가지 한파로 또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했죠. 또 고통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목숨을 잃은 사람들도 어, 있습니다. 미국에서만 이번 한파로 지금 팔십여 명 이상이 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뉴저지는 그나마 눈폭풍의 피해가 덜했지만 그래도 오늘까지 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추위 속에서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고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반갑게 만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들 가운데 중요하거나 아니면 강렬한 인상을 남긴 것들을 우리는 기억으로 남겨져 있죠. 흔적이라는 것은 그 흔적을 통해서 무언가를 어 이렇게 더듬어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기억을 돕는 재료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장소에서 또는 어떤 사람을 볼 때 우리가 어떤 특정한 기억이 떠오르기도 하죠. 사진이나 영상을 통해서 우리의 잊고 있던 기억이 다시 새롭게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몸에나, 몸에나 주변에 남겨진 흔적을 찾아보거나 또 만질 때마다 그와 관련된 사건이나 사람이 떠올리, 떠오르기도 하죠. 저는 제 몸에 있는 점을 볼 때마다 떠오르는 기억이 있습니다. 제 몸엔 점이 많다고 합니다. 네, 간접화법으로 말씀드리는 거는요, 제가 볼 수 없는 등 쪽에 점이 많다고 해요. 네, 뭐 그러니까 저는 어, 잘 안 보이죠. 머리카락이 없는 것도요, 저는 얼마 몇 년 전에 알았어요. 어, 제가 안 보이니까 저는 머리카락이 많은 줄 알았는데 어, 사진을 누가 찍어서 뒤에서 보여주는데 어, 텅 비어가지고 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 얼굴과 가슴 뭐 이런 배에도 점이 많긴 하지만 목격자들의 증언에 의하면 제 등에는 점이 훨씬 많다고 해요. 지금은 스무 살이 된 저희 집 막내딸인 예빈이가 한 네다섯 살 되었을 때 일이었습니다. 한 번은 우연히 제 몸에 점이 있는 것을 보게 된 딸이 아빠에게 아빠 이게 뭐예요? 그러는 거예요. 다섯 살짜리가. 그래서 어 그거는 점이라고 하는 거야. 점이 왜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어 그거는 말이야. 어, 나이가 들고 이러면 피부가 죽어서 세포가 피부가 죽어서 그러는 거야. 하니까 갑자기 막내딸이 얼굴이 어두워지더니 걱정스러운 듯이 묻는 거예요. 그럼 아빠 이제 죽는 거예요? 어, 등에 많은 수많은 점을 보면서 아, 아빠가 죽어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어, 저는 그래서 뭐 이게 가끔씩 제 몸에 점, 점을 볼 때마다 그 어, 기억들이 납니다. 그러면서 미소가 저절로 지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뭐 이런 거 아니라도 여러 가지 흉터나 상처들도 다 한두 개씩은 가지고 있죠. 그런 흉터들, 상처들은요, 대부분 아프고 힘든 기억들을 동반할 때가 많습니다. 전쟁터에서 총탄이나 포탄으로 상처가 된 사람들도 있고요. 심지어는 몸의 한 부분들이 망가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소나 말과 같은 가축을 키우는 농장에서는 예전에는 누구의 소유인지를 구분하기 위해서 가축의 엉덩이에 시뻘겋게 달군 인두로 주인의 그 마크를 지지기도 했죠. 이거를 우리가 낙인이라고 하죠. 낙인. 노예 제도가 있던 시기에는 사람의 몸에도 낙인을 찍기도 했습니다. 특별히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나 또 이 노예들에게 도망간 노예들을 일부러 낙인을 찍어서 그렇게 수치스럽게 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을 이렇게 멸시하도록 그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고 말하는 것은 고대 로마 시대 노예들이 가진 낙인처럼 자기 자신에게도 예수님의 낙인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의 흔적을 지녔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의 흔적을 지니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어, 마음의 또 결단과 다짐이 있어야 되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면서 마지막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강조하고 싶은 말을 편지 말미에 이렇게 쓰고 있죠. 십일 절을 보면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라고 말하죠. 당시에는 편지를 쓸 때 어, 보통의 경우는 대필해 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편지를 보내는 사람이 쭉 말을 하면은 그것을 다른 사람이 써요. 써주는 거죠. 사도 바울도 그렇게 사도 바울의 편지를 대필해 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와서는 바울이 직접 쓰고 있어요. 자기가 직접 쓰는데, 그리고 글을 더 어, 크게 큰 글자로 쓰죠. 그 당시 헬라어에는 따옴표가 없기 때문에 또 뭐 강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어떻게 강조를 하는가 하면은 큰 글, 글자를 크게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의 마지막 편지의 부분에서 무엇을 강조하기를 원했을까요? 어, 그것은 바로 어, 그들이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되는가를 어, 기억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지며 살아가는 인생을 그들도 살기를 바랬던 것이죠. 예수의 흔적을 가진 인생은 첫 번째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것을 말하죠. 예수의 흔적이라는 건요, 업적이 아닙니다. 자신의 공로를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무슨 의미인가 좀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누군가 하면은 어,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여전히 혈통적인 그 우월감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갈라디아 지방에 와서 보니까 갈라디아에는 이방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교회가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을 하는데 할례를 안 받았어. 유대인들은 몽땅 다 할례를 받는데 이들은 할례를 안 받았어. 그러니까 당신들이 할례를 받아야, 증표가 있어야 하나님의 자녀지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자꾸 어, 강요를 합니다. 당신들 할례를 받아야 돼. 아직 모자라, 부족해. 어, 예수 믿는 것만으로 부족해. 할례 받고 율법도 지켜야 해. 어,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처럼 우리 유대인이 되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을 보면은 할례를 받은 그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육체를 비교해서, 자, 우리는 이렇게 완벽해. 그런데 니네는 어, 할례도 안 받았잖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할례를 받았다고 유대인이 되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다시 지금의 상황에 우리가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세례를 받았다고 자동적으로 세, 죄가 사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세례 받으면 무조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가는 것도 아닙니다. 육체적인 행위나 의식보다 더 앞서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의지적 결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거듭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지침이 되고 또 우리의 예배와 신앙생활의 어, 틀을 바르게 갖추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질은 다 빼버리고 겉모양만 그럴듯하게 갖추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이 되면은 다른 사람들처럼 단정한 옷을 갖춰 입고 예배당에 나와서 자리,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지라도 또는 거기에다가 더해서 교회의 많은 일에 열심히 봉사하고 수고를 할지라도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참 훌륭한 사람이야, 저 사람 참 어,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이야 라고 칭찬받고 또 사람들이 좋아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마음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으면 그 모든 종교적인 행위는 겉으로 꾸민 장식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외식을 좋아합니다. 바깥에 나가서 식사하는 거 말고요, 겉으로 꾸미는 것을 좋아하죠. 겉으로 꾸미고 내 속마음은 어떻든지 간에 거룩한 척하고 어, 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 자신의 모습이 거룩하게 보여지는 것 좋아합니다. 그리고 남들이, 뭐 하나님은 모르겠고 사람들이 자기의 봉사와 수고를 인정해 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거기에 성취감을 느끼게 되죠. 그런데 이것이 신앙생활의 전부인 것처럼 어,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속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책망받은 것은 그들이 사람들 앞에서는 거룩한 척 하면서 속으로는 더 많은 악하고 추한 생각을 감추면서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받는 삶을 즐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인들 중에는요, 자기 스스로 아, 나는 믿음이 없어, 그걸 알아가지고요, 스스로 죄인처럼 이렇게 의기소침해서 있는 분들도 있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이 대단한 믿음과 영성을 가진 것처럼 남들 앞에서 자신을 과시하는 그런 어, 분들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가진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자랑하거나 내세울 게 없다라는 거예요. 교회는요, 내 것을 자랑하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을 자랑하는 곳이죠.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이 많은 교회는요, 분열과 다툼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예수의 흔적을 어, 드러내는 사람, 예수의 흔적은 남에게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표식이, 표식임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기에 내 것을 자랑하지 않고 주님의 것을 자랑하는 인생이 바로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의 흔적을 가진 인생은 십자가만을 자랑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거듭난 자만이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입니다.
이 흔적은 바로 은혜의 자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랑스러워했던 것은 자기가 얼마나 많은 이방인을 전도했고 얼마나 많은 교회들을 세웠는가, 이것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학력이나 경력, 실력과 재능을 자랑하지도 않았습니다. 바울이 자랑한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예, 단순히 이 십자가를 상징적으로만 이해, 이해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자랑할 것들, 자랑거리들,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못 박는 형틀로 어, 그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자신의 삶 속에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 말은요, 내, 나에게 있어서 이 세상은 죽은 것과 다름없다. 이 세상에는 소망이 없다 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더 이상 세상의 자랑이나 소원을 가지지 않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세상에 여러 사람들이 막 좋아하고 막 추구하는 것들을 한두 가지 정도는 어, 내가 끊어낼 수 있어요. 취향에 따라서. 저는 옷이나 가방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가, 가지고 다니는, 들고 다니는 가방이 얼마짜리인지도 알지를 못해요. 제가 제 아내에게 한 번도 지갑이나 가방을 사준 적이 없습니다. 어, 이게 자랑이 될 수는 없는 건데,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에서 뭐 천만 원이 넘는 뭐 명품백들이 없어서 못 팔 지경이라는 게 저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어, 그렇게 이 세상의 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십자가에 못 박은 것처럼 관심 없이 살아갑니다. 근데 다른 것에도 그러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저는 또 전자기기나 뭐 첨단 장비 이런 거 보면 또 눈이 막 돌아가요. 아, 이게 어, 어떤 기능을 할까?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또 많아지는 거예요. 아직까지 저도 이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사는 것에 훈련이 덜 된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태어난 존재처럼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의 흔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십오 절에서 할례나 무할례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뭐 할례를 받으면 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는 거고 할례를 안 받으면 열등한 이등 시민 되는 거, 이런 거 아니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삼 장에서도 이와 같은 고백을 합니다. 그가요, 육체적으로 자랑할 것이 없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내 것을 내세울 게 없으니까 나는 예수님을 자랑해야 되겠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한데 어, 어떤 것이냐? 팔 일 만에 나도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다. 엘리트 중에 엘리트이고 또 좋은 시, 가문을 해서 태어났고 또 그 당시에 누구나 부러워하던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그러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배설물로 여길 뿐더러 라고 말하면서 팔 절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팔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구 절도 같이 읽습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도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 약한 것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 그 자기는 무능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다. 그래서 나는 주님을 자랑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혜와 평강교회 성도 여러분, 또 이 자리에 참여하신 모든 주님의 백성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받거나 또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떤 대우와 평판을 받고 있는지가 우리의 신앙생활의 관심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정말 거듭난 존재인가, 이것을 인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살려주셨구나. 세상 사람들은 나를 훌륭하다, 위대하다, 착하고 참 존경스럽다 아무리 얘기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요, 그 인생은 망하는 인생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다 몰라주더라도 주님이 너는 내 아들이다, 내 자녀다, 나의 딸, 사랑하는 딸이다 라고 인정해 주시면요, 우리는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선물을 가진 자들인 줄 믿습니다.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내 속에서 일어난 영적인 변화들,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우리의 내면의 변화를 통해서 새롭게 한 것이 중요하기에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들은 주님의 다스림 속에 살아갑니다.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들이 바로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냥 뭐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한 표식으로 흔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흔적을 볼 때마다 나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걸 스스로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흔적은 겸손한 순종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 규례라는 것은 십자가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 신분이 바뀌고 또 구원을 누리고 영생을 누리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 그것을 알고 주님의 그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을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혈통적인 유대인을 이스라엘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구약의 이스라엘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그 택하신 백성, 하나님의 이스라엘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주님을 바라보는 인생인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긍휼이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십칠 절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참된 길을 붙들고 더 이상 잘못된 구원관 그리고 잘못된 신앙의 생활의 기준으로 인해서 흔들리는 모습으로 바울을 괴롭게 하지 말 것을 간곡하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진리가 이것이다. 다른 것에 자꾸 귀를 담, 귀담지 말아라. 현혹되지 말아라. 믿음의 바른 길들을 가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라고 공언합니다. 자신의 삶이 예수님의 것이 되도록 자신은 살아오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흔적은, 이 낙인, 헬라어로는 스티그마라고 하죠. 스티그마. 이 스티그마, 이 헬라의, 이 영어에도 이 단어가 이제 들어와서 이제 있는데요. 이 낙인은 소속을 나타내요. 내가 누구의 것인지, 누가 나의 주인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는 표현은 나는 예수님께 속해 있고 나는 예수님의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흔적이 예수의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의 졸업장, 학위증, 자격증, 뭐 아니면은 뭐 재산명세서 이런 것입니까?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것들은 예수의 흔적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싫어하고 무시하며 무관심한 것들, 그러나 그 흔적을 볼 때마다 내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또 예수님께 더 의지하도록 만들며 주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우리에게 있는 예수님의 흔적인 줄 믿습니다. 아마도 어쩌면 수십 년간 무릎 꿇고 기도하며 생긴 관절염, 열심히 복음을 전하러 다니다 생기는 그런 족저근막염, 추운 날씨에도 주님의 교회를 위해 수고하다 생긴 뭐 수족냉증, 이런 게 오히려 그들에게 있어서는 예수의 흔적이 아닐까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그러한 예수의 흔적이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의 흔적을 지닌 자들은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됩니다. 자신이 주님께 속한 인생임을 날마다 내게 있는 이 흔적을 보면서 되새기고, 그리고 주님의 은혜와 인도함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며 고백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기에 그 삶 속에 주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구절 말씀 십팔 절 같이 읽어보고 우리 주님의 이 말씀을 저는 마치도록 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의 흔적을 지닌 인생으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